안녕하세요. 국민건강보험에서 본인 부담금 치료비가 일정 금액 이상이면 일부 환급해준다고 합니다. 오늘은 환급 대상이 되는지 또 얼마나 환급받을 수 있는지를 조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 검색합니다. 민원 요기요에서 개인 민원 클릭합니다. 환급금 조회 신청 클릭합니다. 환급금 지원금 조회 신청 클릭. 개인에서 본인이 가지고 계시는 인증서를 이용하여 로그인합니다. 저는 공동금융인증서로 로그인하겠습니다. 공동인증서나 금융인증서 혹은 사용하시는 다른 인증수단으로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로그인 완료하면 바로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에서 환급받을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환급금이 있으신 분들은 신청하기 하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